오늘 준비한 일 분 스피치의 주제는 하루 한 시간 시간 투자입니다. 초등학교 때 시간표 다 짜보신 적 있으시죠? 초등학교 때 처음 하게 되는 시간과의 협상 싸움입니다. 어, 처음 이 짰을 시간표는 분명 굉장히 타이트하게 짰었을 겁니다. 내 인생을 성공하고 싶어서. 근데 아마도 그 시간표는 실패했을 겁니다. 두 번째 짤 때의 시간표는 굉장히 슬로우하게 짰을 겁니다. 그러나 그 시간표 또한 실패했을 겁니다. 내 의지가 부족해서 이 시간표가 실패한 걸까요? 시간표가 좋지 않아서 실패한 걸까요? 아닙니다. 당장 오늘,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 시간표는 굉장히 불안정합니다. 어, 그 초등학생의 시간표를 기껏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주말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여행을 만약 떠나버린다면 그 자녀의 시간표는 아마 망가지게 될 겁니다. 어, 제가 이 하루에 한 시간 시간 투자를 말하는 건, 어, 우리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시간을 짜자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, 밤에 자기 전에 십 분, 어, 쉬는 시간에 십 분, 십 분씩 총 여섯 번만 진행하시면 여러분들은 하루 한 시간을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일 분 스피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